다윗 참 대단한 왕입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가장 위대한 왕은 누구요? 솔로몬? 아니에요. 다윗입니다. 그렇죠? 네, 다윗이. 그래서 다윗같이 커라 그래서 David죠. David. 이 데이비드라는 이름은 서양에서 최고로 많은 이름이 뭐요? 데이비드예요. 데이비드. 많이 들어보셨죠? 왜 서양 사람들 이름을 막 데이비드, 데이비드 뭐 또 영화 같은 데 보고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데이비드라는 이름은 항상 나와요. 왜? 그냥 빠진 게 데이비드니까. 왜? 다윗같이 뭐해? 너 다윗같이 커라. 에? 너 데이비드 다윗같이. 얼마나 여러분 다윗이 그쵸? 대단하면 진짜 대단하게 살았어요. 그쵸? 예, 참 대단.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하시고 어디를 가든지 승리케 하시고 뭐 지고 오는 적이 없었잖아요.
아멘. 아멘.
그쵸? 지고 오는 적이. 근데 이런 다윗도 뭐한 때가 있었어요? 예? 여기 1절 보세요. 1절. 여호와 하나님이여 속히 좀 나를 도와주소서. <laughs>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와주소서. 하나님 속히 좀 나를 도와주세요. 여호와여 속히. 하나님 여호와 다 찾고 앉았어. 그렇죠? 하나님 여호와여 뭐 아마 예수님 계셨으면 이때 예수님도 찾았을 것이고 성령님 왜 그냥 왜 너무나 뭐해 급박해. 너무나 급박해. 급박한 상황 속에 지금 뭐예요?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찾고 여호와도 찾고 그렇죠? 주님도 찾고 예수님도 찾고 뭐 이렇게 급하게 주님은 뭐해? 속히 좀 나를 뭐해요? 그냥 속히 속히 두 번씩이나 그것도 계속해서 속히 하나님 빨리 나를 돕지 않으면 나는 뭐해? 나는 죽을 수밖에 없고 나는 망할 수밖에 없고. 여러분 성령이 일각에 붙어있는 아주 그냥 이 촉각에 놓여 있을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렇죠? 얼마나 있었습니까? 다윗이 그냥 왕이니까 평화가 좋아 아니에요. 그렇죠? 그 되기 전까지는 이랬어요. 더군다나 나가서 뭐라고 그랬어요? 예? 5절 보니까 나는 뭐하고 가난하고
가난하고
그 다음에 예, 가난하고 궁핍해서 가난하고 궁핍해서 도망치다가 먹을 것이 하나도 없으니까 뭐해요? 진설병. 그건 하나님 제사장만 먹는 떡이에요. 그거? 그 제사장만 먹는 떡입니까? 알아요 몰라요 다윗? 알지. 그건 제사장에게만 돌리는 떡이지 자기가 먹을 수 있는 떡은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기름 부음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죠? 어려서 기름 부음을 받았기 때문에 그냥 그거라도 뭐 한 거예요? 여러 배 여유가 있는데 그 떡 먹었어요? 그거 안 먹지. 그렇죠? 하도 뭐 하니까?
배고픈
배고프니까. 하도 배고프니까 그거라도 뭐 해요? 에? 그래, 그거라도 좀 내주세요. 네, 그래도 내가 좀 그거라도 먹겠습니다. 응? 얼마나 궁핍했는가, 그렇죠? 얼마나 이게 본문처럼 배고팠는가, 가난했는가, 궁핍했는가를, 그렇죠? 우리가 분명히 이런 이 생명이 일각에 놓이고, 예, 궁핍함과 가난함 속에 그가 있었을 때 진짜로 하나님 내가 속히 나를 돕지 않으면 나는 곧 망하는 자 같은, 그렇죠? 그런 형편 속에 있을 때 그가 한 것이 뭐예요? 기도예요.
아멘.
그가 한 게 뭐예요? 기도예요. 기도. 다른 거 됐어요? 아니요. 다른 거. 하나님, 하나님 나를 좀 도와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4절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주를 찾는 모든 자로 주를 인하여 뭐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는
야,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 다윗 참 지혜롭다. 하나님, 내가 주를 찾으오니 주님 나를 속히 도우소서, 속히 내게 함께 해주셔서 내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소서가 아니라 뭐라고요? 주를 찾는 모든 자.
아멘.
모든 자들을 위해서
여러분, 그 모든 자 속에 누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무도 들어가
내가 들어있지.
아멘.
거기 내가 들어가 있는 거지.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그냥 나는 나 중심이 아니라 주를 찾는 모든 자. 왜 찾겠어요, 주님을? 왜 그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왜 지금 왜 주를 찾아요? 나와 같이 뭐 하니까?
사망이니까
급박하니까.
아멘.
궁핍하고, 예, 가난하고, 그냥 생명이 그냥 그 촛불, 그쵸?
자꾸 사망.
흔들릴 촛불 같은, 그쵸? 그냥 강한 바람 앞에 있는 그 촛불 같이 곧 뭐 할 수밖에 없는, 꺼져갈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아주 어렵고 힘든 그런 상황 속에서 뭘 기도해요? 모든 사람, 주를 찾는 모든 사람.
아멘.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야, 참 지혜롭지 않아요?
아멘.
하나님께서 들으실 때 하나님 내가 부르짖으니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는 거하고 모든 주를 찾는 모든 이들을 주여 모든 자로 주를 은혜 주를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이 들으실 때 어떤 기도가 더 귀에 들어오실까?
아버지.
어떤 기도가 더 귀에 들어오실까?
모든 사람
아멘, 아멘. 예. 나 하나를 위해 기도하는 것보다, 그렇죠?
나를 살려주세요.
아멘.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여러분, 그 기도 하나님께서 더 귀 기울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기도 폭이 좁아지지 마세요.
아멘.
우리 기도 폭은 항상 넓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예, 세계를 끌어안고 기도하세요.
아멘.
혹시 세계를 못 끌어안는다면 대한민국이라도 끌어안고 기도하시고, 혹시 대한민국도 못 끌어안는다면 우리 교회 성도들이라도 좀 끌어안고, 아멘.
아버지.
내 문제가 아무리 급해도, 그렇죠? 내 문제가 아무리 급해도 우리 성도들 끌어안고 좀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그러면 주님이 더 뭐 하실까? 귀 기울여 주시겠죠. 그렇죠?
아멘.
다윗이 나를 주님 찾는 나를 좀 찾, 이것보다 모든 주를 찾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어, 안 해주셨어요? 해주셨잖아요. 할렐루야. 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의 폭이 그냥 나 중심적인 거 왜 급하지? 아, 급한 거 맞아요. 그렇죠? 지금 내 문제가 너무너무 급하고 앉았어요. 그렇죠? 그러다 할지라도 오늘 다윗을 좀 본받아서, 할렐루야, 예? 다윗의 이 기도를 좀 본받아서 여러분의 기도 폭이 점점 점점 좁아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 급하고 어렵고 힘들 때 더욱 좁아지는 게 아니라 더 넓어질 수 있는 귀한 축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예. 그런데 이 기도가 그냥 형식적인 기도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요, 성도의 사정을 알아야 기도하지. 여러분, 예? 그냥 형식적으로 하나님께서 넓히는 거 좋아하시니까 아유 그냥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다 좀 그냥 이 모양 저 모양 다 도와주세요 보다 그 성도의 형편을 좀 알고 기도하면 아, 그 기도가 더 기뻐지지 않을까요? 그렇죠? 예? 알고 기도하는 성도의 형편을 좀 알고, 예?
아멘.
우리 권사님들이요, 권사님들이 무엇이 힘드신지, 집사님들이 무엇이 힘든지, 또 우리 성도님들이 무슨 문제를 갖고 있는지, 어려운 성도들 더 좀 관심을 갖고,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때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을 풀어안고 기도하신다면 하나님께서 큰 은혜 은총과 축복으로 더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관심을 갖자는 얘기예요. 할렐루야. 예? 오늘 차 성도가 오늘 저녁이나 먹고 왔는지 아니면 굶고 왔는지, 예? 아, 좀 보면 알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얼굴에 다 나와요. 그렇죠? 얼굴에 다 나오니까 여러분 좀 관심을 갖고, 할렐루야. 우리 조그만 우리 성도님들입니다. 적은 무리예요. 우리라도 하나가 되고 그 형편과 처지를 알아서 같이 기도의 품앗이를 한다면, 아멘, 응답은 더 확실히 이루어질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의 기도의 폭이 항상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많이 기도해야 되잖아요. 특별히 내년 4월에 뭐 있어요? 내년 4월에 뭐예요?
총선.
총선 있잖아요.
국회의원.
예, 국회의원 총선. 네, 우리 월요일마다 목사님들 계속 모여서 기도하는 기도 제목 중에 항상 들은 그게 4월 총선. 왜? 거기서 예, 차별금지법 찬성하는 사람들이 많이 뽑혀서 그들이 표결로 그냥 차별금지법, 예, 모든 차별은 대한민국에서 없다. 그게 더 차별이요. 그 역차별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아, 우리는 복음을 우리는 복음 안에서의, 여러분, 우리는 복음에 변질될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은 우리는 아니라고 말할 수밖에 없잖아요. 에?
그런데 그걸 다 그냥 한건데 뭉뚱그려서, 예? 동성애 자들 차별하면 안 된다. 더군다나 이단들 그 안에 이단들 다 들어가 앉았어요. 이단을 이단으로 말하면 뭐해? 그것도 차별이요. 당신 지옥 가, 그것도 차별이요. 그것도 차별이니까요. 그것도 그거 다 거기 들어앉았다니까요. 그 법 안에. 예? 여러분, 기독교 더 이상 뭐해요? 복음의 진리를 말할 수, 말하면 뭐해? 벌금 때리는데. 한 번 때리고 또 해? 더 높은 벌금 때리고 또 해? 더 높. 그거 누가 견디겠어요?
그 나라 망치는 거야.
그거 누가 견디겠냐? 벌금이 그냥 계속 그걸 또 그것만 또 하면서 고소하는 사람들 또 생겨날 것이고, 악의적으로 그것만 해가지고 고소해가지고, 예, 아주 못하도록 그렇게 말하면 그 벌금 안에 못한다 하면 진약 살아야지 뭐. 목사들이 진약 살아야지 뭐. 여러분, 이런 일 안 생기기 위해서는요, 지금 영국 교회는 다 뭉그러졌습니다. 왜? 차별금지법 그거 통과된 이후 교회는 교회가 될 수가 없어요. 동성애자 교회에 들어와서 목회자 된다면 그것도 목회자 시켜줘야 돼. 왜? 아, 차별하면 안 되니까. 큰 교회는요, 자기가 그 교회에 들어가서 사무엘 보겠다 해도 그거 다 받아줘야 돼요. 그것 때문에 안 받아주면 안 돼. 근데 교회에서 그런 사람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어떻게 동성애자를 씁니까? 하나님께서, 예? 가장 가증스럽다고 얘기하는 사람을 어떻게 하나님에게. 그런데 그거 다 써야 된다고요, 다. 여러분, 그냥 총선 그냥 그렇게 만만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표결이요, 표결. 모든 것이, 예, 민주주의는 뭐예요? 표결이에요. 그렇죠? 한 표라도 그쪽 더 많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기도 많이 하고 하나님 누굴 찍어야 되고 어떤 사람을 내가 찍어야 내가 진짜로 신앙생활 잘하다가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는지, 이 땅에서 신앙생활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이 잘 생각하며 투표 잘할 수 있는, 할렐루야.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것이 산더미예요, 산더미.
주여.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오늘 다윗이 기도한 것처럼 하나님, 나의 어려움, 내가 구하는 나를 내가 주를 찾고 있을 나의 기도는 아니라 주를 찾는 모든 자로, 아멘. 주를 찾는 모든 자로 주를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아멘. 아멘.
하나님은 광대하시다. 할렐루야.
네.
아, 지금 내가 어려워 죽었다니까. 다윗이 지금 어려워 죽었어요. 무슨 하나님의. 근데 그 마음속에 하나님은요, 크세요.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어려움 때문에 주님이 점점 작아지는 일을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왜? 우리 일이 급박하고 우리 일이 힘들면요, 하나님이 작아져 보여요.
하나님이 작아진다니까? 그래서 하나님 이러지도 못하시는 하나님이십니까? 이러고 만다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광대하신 하나님입니다. 다윗이 잊어버리지 않은 게 뭐예요? 그 급박한 상황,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 가난과 그 궁피 속에서도, 그 어려움 속에서도, 그냥 풍전등화 같은 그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그가 잊어버렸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광대하신 분인가를, 할렐루야, 잊지 않은 거예요. 아멘. 이거 잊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여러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문제 앞에 절대 주님이 작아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문제가 클수록 그 하나님이 더 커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 그래야 그 광대하신 하나님께 기도하시지. 문제보다 더 크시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거죠. 아멘. 아니, 하나님이 점점 작아져 버리면 작으신 주님 앞에 무슨 뭐 기도할 게 있어요. 여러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저 여호와를 더 광대하신 하나님, 더 크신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시고 날마다 만나시고, 아멘. 여러분 어떤 형편, 어떤 처지 속에서도 하나님의 광대하신 만큼은 여러분들이 증거하고 여러분들이 선포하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광대하시다, 여러분의 입술로 항상 고백하심에 귀한 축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그래서 5절 다시 말합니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속히 임하소서. 왜? 그 하나님은 광대하시니까. 그 하나님은 크시니까. 나 주는 나를 모하시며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오니 여호와여 지체치 마소서. 이거 얼마나 급하면, 그렇죠? 속히 속히, 응? 속히라는 단어를 계속하면서 이제는 뭐예요? 지체치 마옵소서. 예, 하나님께서 안 죽이셨어요, 다윗. 그 어려움 속에서도 건져주셨고 배 고파 죽지 않고 굶어 죽지 않고 살게 하셔 주셨고 때가 될 때에 드디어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시고, 예, 그가 40여 년 동안 왕 위에 있게 하나님이 하시고 그 자녀를 축복하여 주시어서 이스라엘의 가장 번성한 때를 맞이하게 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왜요? 광대하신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그 하나님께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응답하시고 이루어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밤의 기도 광대하신 하나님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크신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은혜의 밤이 되게 하시되 여러분 점점 좁아지는 기도가 아니라 우리의 기도의 폭이 항상 넓어져서 우리 같은 우리 큰은혜교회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할렐루야! 예, 우리의 기도의 폭이 넓은 오늘 이 한 시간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는 나의 도움이십니다. 주님은 나를 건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크신 하나님이시기에, 광대하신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의 그 크심을 알는 만큼, 그 크기를 아는 것만큼 우리 기도폭이 그렇게 더 커질 줄로 믿습니다. 절대로 우리 문제 앞에 주님이 작아지는 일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문제가 태산 같다 할지라도 주님은 더 커지시는, 더 크신 광대하신 하나님을 내가 경험하고 만나고 그 주님을 찬양하며 그 주님께 기도하고 응답받는 귀한 축복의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밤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하려고 왔습니다. 우리 입술이 벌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입술의 간구가 주님 앞에 상달되어져 응답되어지는 은혜의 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기도 올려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